나 지금 가고 있어.
<laughs>
<laughs> 어?
잘하고 있어. 나는 예약을 했어.
아, 예약했어?
호텔 예약했어.
했어. 아, 그렇게 해야지.
아, 뭐 있어? 인생 뭐 있냐고.
아, 뭐 있니?
인생 뭐 있어? 우리가 그냥 지금 즐거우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인생 왜 살아?
그러지.
우리 행복하려고 사는 거 아니야?
맞아.
체크인도 됐어.
여보야. 이게 지금 무슨 일이야?
자기는 어쩔 수 없이 내 남자친구라서 가야 돼.
<laughs> 알겠어. 근데 나 즉흥이 처음이라서 지금 너무 놀래요.
자기야, 지금 체크아웃 어차피 한 시거든?
어.
맥주 한 잔 마시고 자는 거야. 우리 세 시에 추, 세 시에 도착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알았어.
아무리 빨리 도착, 세, 세, 가자 그냥!
알았어. 알았어.
나 갈 거야. 아무도 말 말려.
어,
아무도, 아무도 못 말려.
슬기를 못 말려.
어?
한 시 이십 분이에요, 여러분. 지금 갑작스럽게 납치를 당해버렸어요.
네.
진짜 아까 말했다시피 나는 처음이야. 너무 뭔가 느낌이 좀 짜릿해.
어.
여기가 어디?
강릉 양양! 강릉 양양이에요. 지금 몇 시냐고요, 혹시?
지금 보여줘요.
세 시 십육 분이에요. 야야. 낙산사 가고 싶다 했는데 낙산사 바로 옆이에요.
바로 옆에. 일단은 올라가서 숙소가 또 어떤지 한번 보여주자고.
좋아요, 좋아요.
자, let's go.
와, 여기는 너무 신기하게 번호키로 눌러. 무슨 집 들어오는 느낌이에요. 너무 따뜻하게 졌는데?
딴따 따라라라라.
우리 여보는 이거 온도를 바로 낮췄습니다.
작지도 않고 적당하게 딱인데?
오! 아니 여러분, 여기가 얼마냐면 팔만 원대예요.
아, 진짜?
어!
오.
근데 오후 한 시까지 자서 팔만 원인 거야.
오후 한 시까지?
어. 잠깐만. 바닷가입니다.
다 바닷가요.
나 급하게 잡은 숙소 어때? 아니, 우리가 새벽에 도착한다고 해서 오후 한 시까지 되는 숙소를 찾아봤는데 여기가 오후 한 시. 아, 아, 아. 피가 좀 멈췄다. 들어오자마자 제가 비염이 좀 있거든요? 모르겠어. 먼지 때문인지 뭔지 재채기를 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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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혀를 깨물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는 지금 소화불량이래요. 여행 잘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온 게 잘한 일인 걸까요? 방금까지 신났는데 지금 둘 다 아픈 상황. 예쁜데요?
아, 깜짝. 계속 보여.
씻어요. 난 자야지.
나도.
날씨 딱 괜찮은 것 같아.
어. 우리는 이제 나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 할 거야. 카톡에 체크인도 키 안 받고 갈 수 있길래 체크아웃도 그냥 여기서 다 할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어. 음. 어.
여기 와야 돼.
아, 와야 돼?
유명한지 아닌지 모르겠다. 가보는 거지 뭐. 어, 이것 봐. 밖에서 대기하지 말고 차량으로 대기해달라잖아. 가보자. 진짜 미쳤다고요. 진짜 맛있겠다. 일본이 잘했다.
그러니까.
막 보내주면 안 돼?
아, 다 보내주려고.
이리저리 옮겨간대.
전복. 겁나 커.
아, 전복이
와. 못 먹었다.
나 잡채. 기침하다가 어떻게 혀를 깨물 수가 있지? 아, 아파. 혀는 어떤, 언제 아물까?
이거 먹으면 나아질 것 같아.
음, 고마워. 자기 이 따뜻한 모습이 카메라에 담기는지부터 본 거.
<laughs>
눈앞에 다 돼.
음, 계란말이다.
참기름에.
음, 이거 봐.
음!
계란말이.
어, 갑자기. 아, 혀가 너무 아파.
음. 음.
아, 뜨거워. 입천장 다 데인다. 아, 어떡해.
밥을 얼마나 먹은 거야?
그래 보였어? 아니, 근데 나 원래 반 공기만 먹잖아.
응.
이렇게 많은데.
지금 일단 중요한 거는 거의 다 먹었음. 찾아서 왔는데 진짜 괜찮다, 여보.
어. 아, 잘 먹었다, 잘.
놓칠 수 없어.
바다 놓칠 수 없다. <laughs>
사실 멀리서 뛴 이유, 방귀 뀌고 싶어서.
뭐? 아, 아 진짜?
어디야?
<laughs> 이 자식. 우와, 바다야. 릴스에 보면은 그거 있잖아.
뭐?
여행 가면은 이렇게 안고 달리는 거.
어, 어떻게?
나 그거 해줘. 해줄 수 있지. 그럼 할게요. 야! 안 돼! 자기는 저기 있어야 돼. 안 보였다 보이는 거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빨리.
<laughs> 야, 든다.
아, 들지.
아, 겁나 웃겨.
갈매기야.
갈매기야.
과메기야.
<laughs>
과메기야.
네, 공사 중 맞아요.
맞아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짠, 이제 입구야. 에? 가보자.
철새로 이행시 해볼게.
철,
철통같이 새가
새. 어, 여기 원래 이천 원인가 뭐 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니네.
바뀌었네.
무료 입장으로, 네, 이제 무료 입장인가 봐. 여름에는 내던데.
아, 그 여름에는 지금 다른가 보다.
어. <laughs> 어? 아, 우와. 너 겁나 힘들지? 너 왜 이렇게 힘들어해? 어?
나 전혀 힘들어하지 않는데?
너, 너 왜 이렇게 힘들어해? 아야, 낙산사 왜 이렇게 힘들지?
르르르르르 르르르르르.
나 진짜? 아니, 운동을 진짜 안 했나 봐. 나 여기 진짜 껌이었는데.
늙어서 그런 거야.
아, 잡으러 갈 수도 없고. 우리 낙산사 왔으니까 좋은 기운 받아서 로또나 사자.
아, 근데 아, 너하고 올해 좋은 일만 가득하게.
아, 로또 살 거야.
그리고 보시는 분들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로또 살 거야.
로또 살 거야.
<laughs>
바로바로바.
어. 종교는 있진 않지만 강릉 오면은 항상 오는 거야. 아니, 너 멋있어. 아유, 와. 아, 캉. 건강하게 해주세요. 아, 지금 엄청 재밌다. 울림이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왜 마음이 편해질까?
어. 그치. 아, 또 여기 치신다.
어.
그냥 구경하자. 웅해, 웅. 아. 야, 여기 멋있어?
어, 너무 멋있어 그거.
와, 자기야, 가까이 와봐. 진짜 멋있어, 여기. 이게 진짜 커서 너무 멋있어.
나 이거 처음 봤을 때 헉했는데 자기는 헉했어?
어, 엄청 커서.
그치, 헉했지?
어.
나도 엄청 커서 헉했어. 와, 여기 멋있다.
여러분, 슬기야 지금 바람을 피우고 있어요. 잡았다, 요놈.
예.
어, 오빠. 왜요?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남자친구랑 같이 왔는데요? 왔는데요?
되게 지금 자연스럽다.
오빠, 한잔해. 여기 돈 있어. 왜 돈 없다고 하세요, 자꾸. 사랑해요. 따뜻하게 안아줄게요. 커플 모자, 커플 목도리.
아, 그러네. 안녕히 계세요. 어때, 바람 피니까 좋았어?
네. 나 바람 필 거야.
난 담배 필 거야. 와, 여기서 막 거북이에서 물 나오나 봐.
여기서 쉬.
아,
꿈이 이루어지는 길. 당신의 꿈은 무엇이죠?
나는 건강하게 그냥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어. 어.
슬기랑.
슬개랑?
아,
어.
그냥 안전하게 적정선으로 돈 벌어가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어. 뭘로?
그건 아직 모르겠어.
아하. 서른일곱 살이 돼도 아직 뭘 할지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희 둘이 그래요. 뭘 먹고 살아야 하지? 서른일곱 살이 돼도 고민을 한다. 어, 스무 살 때는 서른일곱 살 되면은 이런 생각 안 할 줄 알았는데.
그치.
뭐지?
진짜. 한 스푼에 안 들어오는 거 킹받아.
아. <laughs>
브이로그에선 이렇게 이쁘게 하던데. 뭐? 내 위협적인 자태 보여, 안 보여? 어?
조심해. 현재 상황은 원래는 우리가 이렇게 왔는데 저쪽으로 이렇게 와도 돼요. 이렇게 이쪽 길이 있, 있었던 거지. 그래서 내가 있어.
아니, 없어.
괜히 민망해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가보자고?
관광객한테 차를 나눠준대요. 무료 차 나눔.
오. 사용 중지래. 표정 봐. 삐딱삐딱. 여보, 어땠어?
네, 좋았어. 그리고
뭐요? 와.
어, 안녕하세요. 급여행 바로 이런 거 아니겠어요?
<laughs> 괜찮아요?
힘들어.
<laughs>
야, 야, 우리 늙었나 봐. 아, 왜 이렇게 힘들어? 너무 힘들어.
그렇지. 혀 다쳤어?
아, 아니 괜찮아. 자, 이제 우린 카페로 가시죠. 카페 충전하고 당도 충전할 거예요. 술은 안 마셨어요?
<laughs>
와, 진짜 잘 찍었다.
와, 와 누가 찍은 거야?
뭐야, 진짜 닫은 거 아니지? 야, 닫았네. 여기가 너무 멋스러운 거야.
맞아.
멋스러운데 닫았어.
아니 망했어. 망한 거였어.
망했어. 아바이 순대랑 다 살 거면 이쪽으로 가야 된단 말이야, 수산시장을.
어, 어.
그러니까 그냥 다 꺼지라고 하고 그냥 거기서 <laughs> 카페 어차피 시장 안에 있어.
<laughs>
그거 사서 그냥 차에서 마셔.
어. 어.
어, 바다뷰? 고속도로 바다뷰야.
어. <laughs> 우리 아이가 예민해졌어요.
그러니까 그냥 순두부 짬뽕이나 먹고 와? 못 먹어요.
<laughs> <laughs>
수요일날 닫아서 먹는 거야. 수요일이 여기는 다 닫는 곳인 거야. 다 꺼져 가.
다 꺼져가. <laughs> 우리 아이가 예민해졌어요. 누가 이렇게 예민하게 만든 거야?
휴무일이.
어, 여기 뒷모습 왜 이렇게 뭔가 멋있냐? 와, 씨. 여기
여기는 속초 중앙시장.
시장. 르르르. 신났다. 와.
와, 맛있겠다. 이거 봐. 와, 토끼 봐, 미쳤어.
와. 어, 떡볶이 와.
근데 우리 이렇게 걸어 다녔는데 왜 배가 안 고파?
어.
아, 너무 싫어.
우리 아까 너, 우리 아까 너무 잘 먹어서. She's gone.
아니, 그냥 힘들어서 막 왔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주차장 바로 앞에서 시식을 하길래 예스 닭강정을 와봤는데 너무 맛있네. <laughs> 하나 더 사고 있어.
알았어.
저걸 시식을 저렇게 해놓으면 어떻게 안 먹냐고. 모형 아니야? <laughs> 아니, 모형, 모형처럼 보이잖아.
거의 모형이.
그래서 안 먹을 수가 없다니까요. 뭐야, 백종원 아저씨가 나왔던 곳이야? 이제 가자. 이제 차 타고 가자. 너무 행복했어요?
음, 너무 행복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네, 가자.
좀 이따 봬요.
<laughs> 큰일 날 뻔했어.
여기 봐봐, 여기 보여요.
와, 진짜 워셔액 없어가지고. <laughs> 워셔액.
<laughs> 그놈의 워셔액. 네, 하나도 안 나와요.
진짜 무서웠어. 잠이 와겠어.
<laughs>
어, 감사합니다.
살았다. <laughs> 아!